안녕하세요, 카통령입니다. 여러분, 혹시 인터넷에 중고차라고 검색해 보셨나요? 법원 경매차라고 하는 정말 많은 사이트들이 나오는데 정말 터무니없는 가격에 차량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 차들은 진짜 실제로 존재하는 매물들일까요? 자, 그럼 먼저 인터넷에 중고차를 검색해서 나오는 법원 경매차라고 되어 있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차량의 가격이 얼마에 형성이 되어 있는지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있는 사이트부터 한번 볼까요? 자, 지금 모하비 가장 최근 연식이 365만원, 소나타 DM8이 204만원, 아우디 A8이 1050만원, 이런 식의 가격들이 지금 올라와 있고요. 사이트 한 군데만 한번 더 보도록 할까요? 자, 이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지프 랭글러가 655만원, 제네시스 G90이 1032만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네시스 G90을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할까요? 제네시스 G90을 보면 2019년 11월 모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86km, 거의 탁송 오고서 동네 한 바퀴 돈 정도밖에 되지가 않는 거예요. 그런데 1032만원이고 옵션을 보면 완전 풀옵션이라고 체크할 수 있는 옵션은 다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옵션이 정말 웃긴 게 썬루프가 있는데 파노라마 썬루프도 있다라고 체크가 되어 있고 19년 11월 모델입니다. 그렇다는 건 번호판이 앞자리가 3자리여야 되는데 2자리예요. 누가 봐도 이상하다는 거죠. 그럼 신차 가격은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지금 제네시스 G90의 신차 가격은 풀옵션 기준이죠. 1억 1,957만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약 1억 2천만 원 정도가 되는 그런 차량인데 10분의 1 가격도 안 되는 정말로 터무니없는 가격에 차량들이 올라와 있는데 경매차니까 저렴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경매차의 유통 경로와 진행 절차, 그리고 확인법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전문가분께 문의를 드리고 답변을 들어봤습니다.
법원경매 같은 경우에는 채무자의 재산 중에 자동차가 있다. 그러면 이거를 법원에다가 경매에 넘겨주세요 하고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 법원 경매에 관련된 곳으로 인도를 해서 차량을 거기서 보관을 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이런 절차를 먼저 거치고 법원 경매는 진행이 되는 구조죠. 그리고 감정평가를 하게 됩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뭐 사고 이력이 있는지, 그럼 현재 외관 상태는 어떤지, 지금 뭐 유사 경매 이력에서 경매 가격은 얼마로 설정이 됐는지, 이런 것들을 자세히 올려주는 절차를 갖게 됩니다. 법원 경매는 별도로 법원 경매 사이트가 별도로 있어요. 그리고 공매 같은 경우에도 별도로 캠코에서 운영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이트를 통해서 검색을 하셔서 나오는 차량만 실제 법원 경매 혹은 공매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 그리고 법원 경매나 공매 같은 경우에는 사건 번호라고 별도로 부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사건 번호를 보고 진행을 하시면 되고.
네, 경매차와 공매차 같은 경우에는 사건 번호라는 게 존재하고 사이트에서 쉽게 확인이 가능하다고 전문가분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인터넷에 법원 경매차 사이트라고 되어 있는 곳에 제가 직접 전화를 걸어서 이 차량의 구매 여부와 가격, 그리고 사건 번호와 감정평가서를 받아볼 수 있는지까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네, 인터넷에서 차량 하나 보고 전화드렸는데요.
네.
제네시스 차량이거든요.
잠시만요. G90 차량 보신 거 맞으세요?
네네.
네, 이 차량 현재 남아있고요.
네.
오시면 바로 확인 가능하시고 당일 날짜로 이전 출고도 가능하세요.
근데 보니까 가격이 좀 저렴하던데 어떻게 이렇게 좀 쌀 수 있을까요?
네. 아, 혹시 저희 차량 같은 경우에는 법원 경매차라고 해서 경매를 통해서 들어온 차량인 건 알고 계셨나요?
네. 네, 사이트에서 보기는 봤어요.
경매 차량은 유찰이 되면서 차량 금액이 정해지시는 거거든요.
네.
혹시 유찰에 대해서는 좀 알고 계세요?
낙찰을 못 받아가지고 밀리는 거 아닌가요?
네네. 차량은 유찰이 1회 들어가실 때마다 단가가 25%씩 있기 때문에 저희는 유찰 횟수에 따라서 정해진 금액대로 받아오는 거고요.
네. 네.
사장님께서 만약 이 차량을 1,820만 원에 구매를 하셨다 하시면 나중에 되파실 때도 이 금액 이상으로는 판매가 불가능하세요.
아, 네네.
이런 제한이 조금 있는 차량들이어서 저렴한 금액에 도와드릴 수 있는 거고요.
네.
추가 비용은 두 가지 따로 발생되시거든요.
네네.
취등록세는 차량 금액의 8% 정도 나오시고요.
네.
저희 수수료 따로 33만 원 추가되세요.
저번에 제가 뭐 얼핏 듣기로는 경매 차량은 사건 번호나 뭐 감정평가서 같은 걸 받아볼 수 있다고 들은 것 같은데 혹시 받아볼 수 있을까요?
네네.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저희 서류적인 부분은 외부 유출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사진상으로 먼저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네. 네.
네, 오시면은 저희 차량 관련 서류는 다 확인하실 거예요. 구매하겠다고 하시면.
네, 인터넷에 법원 경매 차량이라고 되어 있는 곳에 전화를 해보니 자신들은 법원 경매에서 유찰이 여러 번 됐던 차량을 올려놓은 것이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하다라고 저희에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건 번호와 차량 감정평가서를 요구를 했는데 그쪽에서는 내부 기밀이기 때문에 그것은 알려줄 수 없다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실제 법원 경매차 사이트에서는 쉽게 확인이 가능한데 말이죠. 그리고 타 업체 중에서 한 곳은 자신들은 국가에서 위탁을 받아 차량을 판매하기 때문에 차량을 저렴하게 줄 수 있다고 했습니다. 개인이나 개인이 소유한 회사가 국가에서 위탁을 받아서 차량을 판매하는 게 가능한 걸까요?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굳이 그렇게 할 이유가 없고요. 첫 번째. 두 번째, 그렇게 할 경우에는 그런 업체를 상대로 별도로 입찰 공고를 내서 참여를 시키고 그걸 줘야 되는데 국가계약으로 하기에는 조금 부적절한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 국가에서 개인이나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회사에 위탁을 주는 경우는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경매차, 공매차라는 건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들은 각각 사건 번호와 차량 감정 평가서라는 걸 가지고 있고요. 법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법원 경매 사이트와 공매를 운영하고 있는 캠코라는 사이트에서 누구든지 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오늘 이렇게 경매차와 공매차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떻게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 중고차에 관해서 더욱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저희가 성심성의껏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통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